현관 매장 입구 까칠까칠하게 만들기 작업 전 모습입니다. 이곳은 어디냐고? 새마을 금고.
아, 처음에 이렇게 딱 해먹고 나서 나중에 뭐 하자 있나 그런 거 몰라.
그것도 있고, 이게 요새 유튜브 해야 돼, 유튜브.
아, 아, 유튜브 올리려고.
시공 전. 네, 그래서 더, 네, 그래서 더 잘해야 돼요. 왜?
나는 뭐 하다가 뭐 잘못되면 누가 뭐라고 할 줄 알고 미리 부를 줄 알았더니.
아, 아니, 그것도 맞는데. 아니, 그것도 맞는데. 요새는 유튜브 해야 돼, 유튜브. 유튜브만 해야 됩니까? 블로그도 해야 돼. 할 게 천재예요. 까칠까칠해요. 이렇게 미끄럼 방지, 장마철 입구 미끄럼 방지 작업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이렇게 돼야지. 안 넘어집니다. 작업 완료하고 철수합니다.